안 될 거 뭐 있어.
저희 가게는 처음 와보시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칵테일바 홍단이고요.
네.
메뉴판에 있는 메뉴들은 전부 다 저희가 직접 만든 시그니처 칵테일 메뉴예요.
음.
다른 가게 말고 저희 가게에서만 드실 수 있는 맛들이고, 첫 번째 페이지가 이제 한국적인 재료나 과일을 사용한 칵테일들이고요. 두 번째는 전통주 베이스의 칵테일이에요. 세 번째는 랩이라고 해서 현재 바 씬에 쓰이는 기법들, 이제 뭐 예를 들어 크림인데 엄청 투명한 크림을 만든다든지, 혹은 고기에 쓰이는 수비드 기법을 쓴다든지
음.
아.
그런 기법으로 만든 칵테일이고, 마지막 안주 페이지 있습니다.
음.
메뉴판은 이게 끝인데 평소에 알고 계셨던 진토닉, 마티니, 슘버, 깔루아밀크 이런 거 다 주문 가능하시고요.
아, 예.
알아. 네가 시켜라. 야, 칵테일바에서는
여기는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홍단이라는 이름으로 오픈한 지는 이제 이 년이 다 돼갑니다.
이 년 정도. 아.
그 전에는 원래 다른 이름의 가게였는데 저희가 리뉴얼 한번 한 거라서.
네네. 아, 그래요?
네.
바뀌었구나.
그러면 요 같은 자리에서 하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름만 바뀐 거예요.
아, 그래요?
그 가게 내부 인테리어랑.
아, 멋진데요. 아, 텐션이 확 올라나네.
제가 준비해드린 칵테일은 포도라는 칵테일이고요.
네.
실제 영동 포도를 저희가 화이트 와인에다가 그 수비드해서 만든 시럽에, 그리고 여기 보이는 본야드라는 진을 썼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드셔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수감도 약간 있고 좀 새콤달콤한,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압생트라는 술을 저희가 한 오 밀리리터 정도 넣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향적으로 약간의 터치감을 좀 주고,
어,
아.
가니쉬로 올려드린 거는 고추 잎입니다.
고추잎이에요.
이 친구는 이제 엄청 알싸하진 않은데 자세히 맡으면은 어, 살짝 은은한 알싸한 향기가 있거든요.
오,
드시는 동안 이제 코가 좀 심심하지 말라고 붙여드렸어요.
음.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들까지 좋아하지.
맛있잖아.
음.
스톨리치나야라는 보드카를 썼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코인투르라는 이제 오렌지 껍질로 만든 술이랑 생제르만이라는 elderflower 리큐르 사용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그냥 폭탄주로 빠르게 그냥 옆 사람과 짠 해가지고 마시고 취하는 거에 집중을 했었어요.
빨리 취하는 거.
근데 이런 문화 자체가 사실 그런 좋은 소비 문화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얘를 옛날 유흥 문화에서 나왔다기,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이런 거를 좀 맛있는 문화로 다시 탈바꿈하고 싶었어요. 예,
음.
음,
그냥 편하게 마시는 폭탄주, 양맥, Korean Boilermaker지만 외국에서는 정말 맛있는 칵테일로 많이 소비되는데 한국에서는 구- 폭탄주라는 이름으로 맛없게 그냥 소비되고 있으니까 일반 소비자분들이 듣기에도 양맥하면은 좀 거리낌이 들잖아요.
그죠.
이런 인식을 좀 바꾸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훨씬 더 맛있게 탈바꿈 시켜보자.
네.
한국인들한테는 Korea old school night culture 약간 우리의 옛 문화를 탈바꿈하는 느낌이면 외국인들한테는 한국의 옛날 문화를 소개하면서 맛있음으로 다가오게 할 수 있는 새로운 문화로 발- 발달할 수 있고 저희는 변화된 문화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칵테일이에요.
아,
여기는 진짜 비수기 와야겠다. <laughs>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다.
저희가 뭐 카스, 필라이트 다 써봤는데 클라우드가 가장 좀 맛이 fit in하게 들어가는 느낌이었어가지고 거기에 저희가 카피르 라임 잎이라고 이제 좀 라임의 좀 조상격이 되는 라임, 카피르 라임이란 게 있어요. 그 친구가 입에서도 되게 향긋한 느낌이 나거든요.
네네.
근데 약간 우리가 똠양꿍 먹었을 때 좀 나는 그런 향들, 그 약간
아, 뉘앙스를 알
화장품 맛.
아, 화장품 맛, 고수향 약간 그런 건데
거예요. 네네.
야, 화장품 바로 이해돼.
음, 그 카피르, 카피르 라임잎을 살짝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구아바를 같이 넣었습니다.
아, 아, 또 달달하게 또 좀.
그러고 이제 한국적인 재료인 모과를 같이 끼워 넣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한국적인 터치가 들어가 있는 Korean Boilermaker인데 외국인들이 먹었을 때는 되게 어, 홉에 불필요한 쓴맛이 없는 맛있는 아이피에이 같은 맛이고요.
오,
한국인들이 드시기에도 엄청 맛있는 그런 맥주같이 느껴지는 칵테일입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비싸죠. 조금 고생을 하는 부분이 있지만 어 근데 탄산수나 이런 거로는 또 맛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쵸, 이게, 이게 저도 알죠. 그 단가가 세더라고.
그 고생을 알면 많이 마셔.
그럴까?
<laughs> 그러면 되는 거지.
나 내일 이마트 못 가. 갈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천천히 거품이 뽀글뽀글 위로 점점 올라오게 됩니다.
일부러 지금 얼음 저기 안 하시고 내리신 거잖아요.
오,
네, 맞습니다.
일부러.
네, 일부러 이제 wet ice로 안 만든 것도 이게 드라이 아이스 표면에 저런 탄산 기포들이 마찰하면서 점점 거품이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맛있는 거품의 비율을 만들어줘요.
맞아.
그래서 그런 시각적인 효과도, 네,
저절로 생긴다.
디테일해, 디테일해.
그런 시각적인 효과도 조금 노린 친구입니다.
아, 이거 다 계산이 들어갔구나.
멋져, 멋져, 멋져.
그래서 마시면서 계속 이제 기포라든지 그 다음 위에 탄산 기포가 터지면서 얘네가 가지고 있는 향들을 계속 터트려줘요. top에서.
음,
그래서 마시기 전부터 되게 향긋함이 들어오면서 마실 때 또 그 맛있는 맛으로 입안을 좀 개운하게 만들어줘요.
그럼 on the ice지만 오히려 천천히 먹어야 되는 맛이네요. 오히려.
어, 근데 천천히 먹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 <laughs> 너무 꿀꺽꿀꺽 잘 들어가가지고. 근데 거기서도 tasting 잔으로 쓰는 거거든요. 와인 tasting 잔으로.
아, 형태가 저 형태가 훨씬 좋다는 거죠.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글렌캐런 모양, 그 우리가 위스키 마실 때 쓰는 모양보다는 이런 모양이 와인을 tasting하기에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입구가 너무 좁지 않게.
맞아요.
어, 아, 이게 감 와인인 거죠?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컴팩트하고 손에서 충분히 swirling하기 쉽게 이렇게 만든 게 이런 조그만한 와인 tasting 잔이에요.
어유,
이 감와인을 사용해서 만들 겁니다.
예, 예, 예.
마셔보시면은 약간 사워한 맛도 있으면서 드라이해요. 제가 설명드렸던 이제 피노 셰리 와인도 걔네도 이제 스페인의 헤레즈에서 나온 친구들인데 그렇게 가져가는 한국식 트위스트 칵테일을 준비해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음, 몰라, 나 맨날 추천받으면.
같이 들어가는 베이스로는 몬테네그로 아마로가 들어갔는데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드셔보셔야죠. 세 분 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 드셔보세요. 잔 세 개 들고 올게요.
딱 민트네.
네, 맞습니다. 해드렸습니다. 일부러 좀 탄산감을 저 친구는 네, 좀 많이 살아있으면 별로라서 개인적으로.
땡신 거지. 아까 몬테네그로 자체가 와, 재밌는 거 진짜 많구나.
그 친구는 이제 소이 밀크, 말 그대로 두유를 가지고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전부 다 이제 clarified라고 해가지고 단백질을 분리, 분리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해서 해서 위에서 빼가지고 막
어, 투명하게 만드는.
네, 투명하게 만든. 근데 이제 소이 밀크가 일반적인 밀크보다는 훨씬 더 많은 save 고추를 넣어서,
내가 알고 있는 다이키리랑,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다이키리랑 지금 그 마스터분이 말씀하시는 그 다이키리랑의 느낌이 얼마나 다를지가 너무 궁금하네.
그쵸. 거기다가 이제 그릴드 파인애플을 같이 사용했습니다.
그릴드 파인애플.
네, 파인애플을 구워가지고 그걸 이제 퐁듀를 만들어.
오, 예. 와, shaking 빡세긴 하네. 어. 근데 이쪽 사이드에 다 예쁜데 숙소에서 보이는 바다는 다 까매가지고 안 보이더라고. 야, 근데 재훈아.